안녕하세요. 튜닝기술지원팀 김동훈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많은 라이더분들께서 궁금해하셨던 이륜차 튜닝 신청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륜차 튜닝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어떤 게 있으신가요? 아마 많은 분들이 소음방지 장치 튜닝을 떠올리실 겁니다. 실제로 이륜차 튜닝 승인 신청 비율을 보면 90% 이상이 소음방지 장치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소음방지 장치를 튜닝 승인 신청하는 것을 예로 들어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이륜차도 튜닝 신청하기 전에 지금까지 올라왔던 영상을 보셔야 쉽게 신청을 하실 수 있습니다. 영상을 보지 않고 신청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 신청을 잘못하여 취소 후 다시 신청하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으니 영상을 꼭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이버 검사소 로그인을 하시고 앞에 보시면 파란색 칸에 이륜차 튜닝 신청을 눌러주세요. 신청 화면에 들어오시면 처음 팝업으로 영상 안내가 나올 것입니다. 꼭 시청하고 튜닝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이륜차의 등록번호를 입력해 주시고 소유자의 생년월일 6자리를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만약 본인 소유의 이륜차가 아닐 경우 대리인 신청을 통해 신청을 해주셔야 합니다. 다 입력을 하시고 조회를 누르면 본인 인증을 하게 됩니다. 본인 인증을 완료하시고 아래 등록 정보를 보시면 해당 이륜 자동차의 정보가 있을 것입니다. 맞는지 확인하셨으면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튜닝 항목 선택 화면입니다. 검사 구분에서 장치 변경과 구조 및 장치 변경을 선택해 주셔야 하는데 앞선 영상에서 한번 소개해 드렸었습니다. 이번 예시는 장치 변경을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튜닝 항목 선택을 하셔야 하는데 소음방지 장치를 예시로 든다고 했었기 때문에 소음방지 장치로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제원 변경입니다. 제원 변경의 경우 장치 변경은 제원 수정이 없는 튜닝이기 때문에 생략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부분은 도면 선택과 튜닝 내역 입력칸입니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데요. 가장 많이 실수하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도면 첨부 전 유의사항으로 외관도는 대상 자동차의 평면, 정면, 측면, 후면에 4가지를 한 장의 도면에 표시한 사면도로 만들어 주셔야 합니다. 이륜 자동차는 튜닝 시 외관이 변경되기 때문에 도면 입력 시 변경 전에는 변경 전 외관도, 변경 후에는 변경 후 외관도를 한 장씩 첨부해 주시고 나머지는 상세도, 기타 도면에 첨부를 해주셔야 합니다. 상세도, 기타 도면에는 현재 장착되어 있는 부품의 상세도와 튜닝하려는 부품의 상세도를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또한 촉매 변경이 수반되는 경우에는 촉매 상세도를, 타 차량의 순정 등화장치를 장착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해당 등화장치가 인증 제품임을 증명해 주셔야 하며, 만약 미인증 등화장치의 경우 해당 등화장치가 안전기준에 적합함을 증빙하는 시험 성적서를 함께 첨부해 주셔야 합니다. 이와 같이 튜닝에 따라 필요 서류가 다르니 본인이 신청하는 튜닝에 맞게 필요 서류를 잘 준비해 주셔야 합니다. 가끔 이미지를 상세도, 기타 도면의 모든 도면을 첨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반드시 위와 같이 전후